사도 바울이 사역을 할 때 바울의 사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옳은 일을 해도 그것을 비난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람에게 시험을 당하고 또 상처를 받지만 그럼에도 주의 일은 감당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바울은 사람에게 시험당하는 순간에도 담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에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아멘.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 바로 땅에 있는 장막집에 해당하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비하면 작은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크고 놀라운 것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바로 여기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됩니다. 그것을 보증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시험을 당하는 순간에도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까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바로 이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 이 영원한 축복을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고 보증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 성령을 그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하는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에 마음을 둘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에 마음을 두는 사람만이 주의 기쁨을 위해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기쁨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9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이 이 땅에서 여러 가지 시험이 있으나 그 가운데 담대하게 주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4절 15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 보니까 앞부분에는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생명을 얻은 이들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를 위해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사는 삶이 되죠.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화목해 하는 일도 감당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자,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우리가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이제 복음으로 이웃에게 나아가서 화목하게 하는 일을 감당해야 한다. 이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죄로 상처 입은 심령이 회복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그들에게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영혼을 돌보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는 순간에도 담대하고 기쁨으로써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루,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